아니 어떻게 했어야 되는 건데 그러면? 아 언니! 어 뭐야? 양채로 해달라고요? 에? 그냥 가면 되는 거예요, 냥? 이 아저씨 진짜 오랜만에 보네, 냥. 여기 이것도 있어요, 냥. 이거 그거잖아요, 냥. 그죠? 그 눈치 보는 게임. 직진하면 되는 거겠지, 냥? 아 됐다, 냥. 시, 이게 지금 시작! 이게 지금 몇 번째인지는 안 알려주는 거예요, 냥? <laughs> 시작이 된 거야, 냥? 똑같은 거 같은데, 그치, 냥? 일단 직진해보겠습니다, 냥. 뭐야? 어? 아니 여기가 몇 번이라고 말은 해줘야 되는 거 아니에요, 냥? 그냥 계속 직진하면 되는 거야, 냥? 뭐야, 냥? 뭔데, 냥? 안 열려. Oh, shit. Oh, shit. 여기?
문이 열리네요. 그대가 들어오죠.
아! 이게 뭐하는 건데? 뭐하는 거야? 아까 어떻게 했었어야 되는 거예요, 냥?
Cause you are my girl. You are the one that I
눈 깔고 지나갔어야 되는 건가, 냥? 씨. 뭐야, 냥? 뭔데? 뭔데, 냥? 그냥 가면 되는 건가, 냥? 어 됐다! 어 이 번으로 왔어요, 냥. 아니 아까 그 아저씨는 어떻게 했어야 되는 거야, 냥? 오씨. 나도 여기 앉아야 되는 건가, 혹시? 어?
아, 이렇게 하는 거구나냐. 아, 됐다냥. 아, 됐다냥. 세 번째다냥. 틀린 거 찾는 줄 알았, 안, 알았는데 그게 아니구나냐.
안녕하세요.
Don't, do not move when it it's bright. 안 돼. 아, 나 못하겠어. 아, 아, 깜짝이야.
다룽이야. 까꿍.
아, 아, 못하겠어, 진짜. 아, 나 이거 이렇게 무서운 게임인지 몰랐단 말이에요, 냐. <laughs> Do not look anywhere. 아무 데도 보지 말라고? 아니, 어떻게 했어야 되는 건데, 그러면? 와! 뭐임? 삐소로 가는 거겠지? 아씨. 아, 근데 저 아저씨 어떻게 함? 이거 아까도 겪어본 거잖아요. 이 저 아저씨 어떻게 하는 건데? 저 아저씨가 나오게 한 다음에 도망가는 건가? 아저씨? 이렇게? 우와, 오씨, 오씨, 이 새끼야, 이 새끼야! 어? Do not look back. 뒤 쳐다보지 말래. 너무 무섭다. 너무 무섭다.
까꿍.
뭐야? 뭐야? 아니 뭐야, 아저씨 목이 없어. 전광판에 뭐 없는데? 그냥 저 아저씨 피하는 거 아닐까 이번에도? 앉을까? 앉고 지나가면 우리는 지나가자. 앉아있으면 안 부딪히겠지? 와, 뭐야 이건? 어? 뭐냐라! 우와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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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방금 죽을 뻔했어. 대박. 방금 죽을 뻔했어. 우와, 우와. 걔 죽었다. 셀칠이야. 야호. 잘 하면 될 듯.
아, 씨발 이거 조진 것 같은데. 아, 언니! 응, 이거 그냥 불 켜져 있을 때 언니 쳐다보면서 확 지나가는 건가 보다. 아이 진짜 개빡치네. 아이 진짜로. 뭐야? 이 아저씨가 나 찍잖아. 뭐야? 어? 뭐지? Find me. 뭐 찾으래. 음, 어디 있을까? 저기? 어디? 어, 뭐야? 창문 밖에 있었네? 바로 앞에 있었는데 못 봤잖아. 띠. 아이고 그거다. 어? 가지 말랬는데? 뭐야? 아! 아이씨 미친 여자야! 뭐야 왜 그래요? 아이 깜. 아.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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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무서워서 소리 질렀어요. 완전 겁쟁이다. 나. 이거 어떻게 하는 건데? 나 안 하고 싶어. 나 안 하고 싶어. 아. 뭐? 뭐야? Do not get off. 뭐야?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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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뭔데? 뭐야? 뭔데? 나가지 말래 여기서. 나가지 말래 여기서. 와, 씨! 어, 어. 엔딩? 하치반. 어?
엔딩? 엔딩? 엔딩인가? 아, 깜짝이야.
다룽이야. 다루아 지하철 안 타봤니? 저건 문 열리는 소리란다.
내리면 돼? 우와! 아, 아, 문 닫는 소리에 깜짝 놀래버렸어. 우와. 끝났다! 우와! <laughs> 예! 아, 개무섭다, 진짜로. 아, 진짜, 진짜 무섭다.